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2장 찬송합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찬송가 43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시다. 전도서 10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coughs> 전도서 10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정을 파는 자 거기에 빠지고 담을 허는 자 뱀에게 물릴 것이다. 함정을 파게 되면 다른 사람을 빠뜨리기 위해서 함정을 파는데 결국 자기가 거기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뭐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은 안 됐지만 이런 게 있어요. 사다리 탑시다. 사다리 타서 우리 뭐 점심 먹읍시다. 저녁 먹읍시다. 그렇게 말하면 사다리 타자고 하는 사람이 걸리더라고요. 꼭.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세요? 열이면 열 거의 사다리 타자고 한 사람이 항상 걸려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과학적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거나. 예. 그래서 이제 사다리 타자고 한 사람은 아, 내가 원래 살려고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오늘 한번 헬토에서 한번 경험해 보세요. 먼저 그렇게 얘기하고 사다리 그리면 항상 그 사람이 제일 많은 금액을 걸리더라고요. 모르겠어요. 기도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쨌거나. <laughs> 자, 말씀 보십시다. 돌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할 것이다. 돌을 떠내는 것, 이 채석공을 말하는 거죠. 나무를 쪼개는 자, 벌목공, 이 전문가입니다. 돌을 떠내는데 전문가고, 그래서 나무를 쪼개는데 전문가예요. 전문가. 자, 그건 전문가지만 항상 위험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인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전문가라고 모든 것을 다 위험이 전혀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위험 요소가 있기에 조심스럽게 지혜롭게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위험천만한 인생입니다. 만만한 인생이 없어요. 누구나. 그러기에 항상 지혜롭게 조심스럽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앞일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5분 후에 일어날 일, 30분 후에 일어날 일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조심하고, 특별히 비가 올 때일수록요 더 조심해야 돼요. 더 방어운전 해야 되거든요. 나만 열심히 운전을 조심스럽게 운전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열심히 조심스럽게 가는데 옆에서 누가 들이받으면 이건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심운전 플러스 방어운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앞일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한 인생이기 때문에 항상 지혜롭게 행동한다면 그나마 이 불안한 세상에서 조금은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육체적인 위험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더 큰 것, 영적인 위험이 항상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사단은 믿는 사람들의 심령을 파괴하기 위해서, 파멸로 빠뜨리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노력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합니다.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빠지지 않으려면 항상 긴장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더 긴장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데, 왜냐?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기도 안 하는 사람은요, 시험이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 달랑 예배만 드리고 나머지 다른 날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시험이 없습니다. 왜? 사단이 신경 안 쓰거든요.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말씀 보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시험이 있는 거예요. 왜? 사단이 가만 놔두지 않거든요. 왜? 가만 놔두면 자기의 나라가 점점점 사라지니까. 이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영적인 갑옷을 입어야 돼요. 전신갑주를 취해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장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권고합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계하고 권고할 수 있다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다고 약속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약속했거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항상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했는데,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해서 내가 내 스스로는 전혀 긴장하지 않고 깨어있지도 않고 방심하며 늘 산다면 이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함께 내가 해야 될 일은 내가 해야 되는 거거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사과나무 밑에 앉아서 자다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만유인력을 발견한 뉴턴처럼 우리가 그냥 누워있기만 한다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을 기대한다면 이것은 어리석은 거죠. 결코 지혜로운 행동은 아니에요. 성경은 계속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알아서 해주시겠지. 없어요. 인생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열심히 해야죠.
제가 월요일 날 항상 이제 헬터 가서 운동을 합니다. 운동하면 이제 헬터에 있는 그 전문적으로 막 운동하는 친구들과 제가 운동하는 건 이게 달라요, 조금씩. 가끔 제 마음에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근데 이제 여기는 여기 자기대로 하고 나는 나대로 하고, 그러면 이제 가끔 아, 나 저런 걸 해보고 싶다 그러면 저 옆방에 가서 혼자 해요. 혼자 해보면 근데 안 돼요. 왜냐? 아직은 제가 해야 될 때가 아니거든요. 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기도도 해야 될 때가 있고요. 말씀도 읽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 살지 못하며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지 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전문가들처럼 이렇게 막 전문적으로 하는 애들처럼 내가 저 옆에 가서 혼자 한다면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는 제가 그 턱걸이를 쉽게 할 수 있는 그 벤치라고 하는데 모르고 그냥 앉아만 있었어요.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런 거거든요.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누군가로부터 제대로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할 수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살아간다고 하지만 말씀을 읽지 않으면, 그죠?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읽은다? 그냥 주일날만 한번 달랑 말씀을 읽고 그냥 살아간다? 그것은 발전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늘 살아가려면 매일매일 말씀을 읽어야죠. 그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지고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야죠. 그럴 때 우리가 온전히 말씀 가운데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디도서 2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근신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그렇죠? 근신함, 의로움, 경건함, 이걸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10절입니다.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철연장, 벌목할 때 사용하는 도끼를 이야기하는 거죠. 철연장이 무디어졌다는 것은 도끼가 나무와 계속해서 부딪히는 과정에서 도끼의 날카로움은 당연히 없어지고, 그죠? 둔탁해진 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나무를 팬다 할지라도 도끼의 날에 관심 두지 않으면 당연히 성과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힘은 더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지혜롭게 어떤 일을 감당할 때 지혜롭고 명철하게 일들을 파악하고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예화 우리가 예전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성공을 위한 뭐 그런 책에도 나오고 또 이제 쉼을 위한, 안식을 위한 책에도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이 산에서 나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 사람이 하루 종일 나무를 찍고 또 찍고 계속 찍습니다. 그 사람은 전혀 쉬지 않아요. 근데 한 사람은 한참 나무를 찍다가 잠시 앉아서 쉽니다. 그리고 또 나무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쉽니다. 하루 종일 두 사람이 일을 마치고 각자의 나무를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쉬지 않고 나무를 한 사람보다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쉬면서 나무를 한 사람의 양이 훨씬 더 많은. 그러니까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한 사람이 그 사람의 중간에 쉰 사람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네가 쉴 때 나는 계속해서 나무를 했는데 자네가 나보다 더 많은 양을 모았네. 어떤 일인가? 친구가 이렇게 합니다. 자네가 열심히 나무하고 있을 때 나는 쉬고 있을 동안 도끼의 날을 새롭게 갈았다네. 그러니까 하루 종일 허리도 펴지 못하고 계속해서 나무를 한 사람의 도끼 날은 당연히 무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를 찍어도 처음에는 잘 찍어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점점 안 찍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으로밖에 못하는 거예요. 항상 이 뭔가를 할 때 이 기술로, 그죠? 요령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무가 점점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쉬는 사람은 쉴 때 그냥 쉬었겠습니까? 그죠? 숫돌에 도끼의 날을 계속해서 갈면서 쉬는 거예요. 그리고는 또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무뎌지면 또 갈고. 자, 그럼 당연히 누가 더 나무를 많이 하겠습니까? 여러분, 쉼이라는 것은요, 안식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요, 쉼, 안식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퍼질러 자는 거, 이걸 쉼이라고 착각해요. 여러분, 그건 쉼이 아닙니다. 쉼이라는 것은 그 다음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 할렐루야. 이것이 진정한 쉼이거든요. 그래서 영어에 retreat이라는 말이 있어요. Retreat. 자신을 돌아보고 한 발짝 더 나아가기 위해서 지금 잠깐 멈춰 있는 상태를 retreat이라고 말해요. 개구리가 도약할 때는요, 그냥 뛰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뒤로 물러서서 몸을 움츠리고 그 다음에 쭉 뛰는 거죠. 항상 우리의 삶에서 뒤로 물러섬이 필요한 거예요. 움츠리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왜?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그러니까 쉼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번에 더 많이 뛰기 위한 준비 자세, 예비를 하는 거를 말하는 거죠. 우리 삶에서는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건축술에 지대한 공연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이 정약용, 그렇죠? 거중기도 만들었고 활차도 만들었고 주교도 만들었고. 주교가 뭐냐면 하천에 배를 이용해서 배를 이렇게 놓고 그다음 위에 지나갈 수 있도록. 오늘날 우리 군대에서 공병대들이 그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활차는요, 경사로를 오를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거중기는 무거운 물체를 도르래를 이용해서 들어올리는 장기. 수원성을 착공했을 때, 수원성을 이제 지으려고 했을 때 10년을 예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거중기로 말미암아 무거운 거를 이렇게 들어놓으니까 2년으로 줄었대요. 엄청난 8년이라는 세월이 줄어든 거예요. 경비가 당연히 줄어들겠죠. 금 4만 개가 절약되는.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거중기로 들어올리니까 인부들의 수고도 줄고 사람들이 다치는 것도 줄고 작업 능률이 4배에서 5배로 높아지고. 자, 이러한 것들을 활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무시하고 사람들을 말하는 동료에서 인력으로만 작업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어리석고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그렇죠? 이 지혜로움이라는 것은요, 각자가 갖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파악해서 그것을 활용하는 것, 이게 지혜로움을 이야기하거든요. 오늘날 교회 안에도요, 다양한 방면의 지혜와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할 때는 그런 사람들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무시하고 목사가 혼자 모든 일을 다 담당하거나 이러한 은사 재능을 무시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사람들을 사용한다면 그 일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토요일 날 바자회를 하기 위해서 금요일 날, 목요일 날, 금요일 날 준비하는데 뭐 겉절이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지금 뭐 그렇게 막 준비를 하는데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제가 뭘 알겠습니까? 성경 읽는 것밖에 모르는데 제가 겉절이 하는 데서 아 이렇게 하시라고 저렇게 하시라고 그러면 그 겉절이가 맛이 있겠습니까? 맛이 없는 거예요. 왜냐? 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김치는 김치를 잘 담그는 사람들한테 맡겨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죠. 항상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교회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아름답게 하모니를 이뤄야 되는 거예요. 헬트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같이 함께 협력하는 것. 그냥 무조건 일하고 무조건 수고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죠. 그에 필요한 지혜와 지식을 습득해서 그것을 하나씩 효과적으로 잘 감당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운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뱀에게 물리기 전에 술객이 필요한 거지, 뱀에게 물리고 나면 그 다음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 누가 필요한 거예요? 의사가 필요한 거예요. 의원이 필요한 거죠. 뱀에게 물린 후에는. 그러기에 항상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떠한 것을 하고자 하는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아름답게 일을 감당할 것인지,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한 상황을 통해서, 내가 지금 있는 처한 현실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지 그것들을 생각하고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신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그렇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을 감당하든 지혜롭게 하게 하여 주시고 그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일들을 잘 감당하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게 하시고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 땅을 명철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